성매수 기록과 시험 합격률 산정 관계는 성매수와 같은 범죄 전과가 시험 합격률에 직접적으로 반영되는 공식 기준은 존재하지 않지만 실제로는 임용이나 자격 심사 단계에서 신원조회와 품행 관련 평가가 이루어지므로 결과적으로 합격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국가공무원이나 전문직 시험의 경우 단순한 점수 경쟁만이 아니라 결격 사유 검증 과정이 병행되며 이 과정에서 성매수 기록이 드러나면 채용심사위원회나 임용권자가 부정적 판단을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사건 발생 이후에는 단순히 시험 준비만 하는 것이 아니라 형사 절차 단계에서 불기소 처분이나 기소유예를 받을 수 있는지 또는 벌금형 이상 전과가 남지 않도록 대응하는 것이 핵심 전략이 됩니다. 아울러 이미 확정 판결을 받은 경우에도 일정 기간이 지나면 결격 사유가 해소되거나 기록 말소 절차를 통해 영향이 줄어들 수 있으므로 이 부분을 사전에 파악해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또한 면접 단계에서는 과거의 잘못에 대해 성실히 반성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구체적 노력을 증명하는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유리하며 이러한 부분은 전문가 조력을 받아 정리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성매수 기록 자체가 합격률 산정 공식에 포함되지는 않지만 임용심사 과정에서 간접적으로 탈락 사유가 될 수 있으므로 초기 단계부터 형사 절차와 행정심사를 아우른 종합적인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